저는 올해 35입니다. 제 인생을 돌아보면 늘 실패뿐이었어요. 뭐 하나 끝까지 해낸 적이 없었고, 이제는 뭘 시작해도 넌 또 망할 거야 라는 목소리가 머릿속을 괴롭히고 있습니다. 20대 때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고 밤새 그림을 그렸어요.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어요. 학원 선생님은 제가 그림 쪽은 아닌 것 같다는 말만 했습니다. 남들은 작품 하나로 공모전에 당선되는데 저는 늘 떨어졌습니다. 그때부터 제 자존감은 조금씩 무너졌어요. 그래도 뭐라도 해보려고 카페, 콜센터, 편의점 알바까지 닥치는 대로 했습니다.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눈빛은 차가웠어요. 친척들은 명절마다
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제대로 된 직장 못 구했어? 평생 알바만 하고 살 거야?
이렇게 면박을 주었고 부모님은 아예 대놓고 말씀하셨습니다.
사촌 동생 누구는 교사 됐다더라. 큰 고모 딸은 대기업 취직했다더라.
그 말이 제 가슴을 찢었습니다. 2020년의 마지막 희망이라며 국비 지원 IT 교육을 들었어요. 코딩 배우면 취업은 문제없다는 광고에 혹했죠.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어요. 저는 수업을 따라가기도 벅찼고 결국 포기하고 말았습니다. 그 뒤로는 주변 사람들한테 코딩도 못 배워서 포기했다는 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. 지금은 그냥 임시직으로 하루 벌고 하루 사는 신세예요. 월급은 최저임금 턱걸이고 부모님은 여전히 저를 보며 실망한 눈빛을 보냅니다. 언제쯤 제대로 된 인생 살래 라는 말이 제 귓가를 떠나지 않습니다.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. 결혼하고 집 사고 아이 낳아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SNS에 올리는데 저는 그걸 보는 순간 핸드폰을 집어 던져버렸습니다. 네, 자격지심인 거 알아요. 하지만 남들은 빛나는 인생을 사는데 왜 나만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는 걸까요? 밤마다 잠이 안 와요. 부모님은 점점 늙어가는데 저는 아무것도 못 해드리고 있어요. 용돈 한 푼 못 드리면서 오히려 기대만 실망으로 돌려드렸습니다. 부모님 얼굴을 똑바로 보기도 힘들어요. 가끔은 제 존재 자체가 가족에게 짐이 아닌가 싶습니다. 억울한 건 저도 나름대로 노력했다는 거예요. 하지만 남들은 제 실패만 기억합니다. 너는 뭐든 시작하면 중간에 포기하더라. 역시 안 될 줄 알았다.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숨이 턱 막혔습니다. 저는 게으른 게 아니라 지쳐 있었던 건데 아무도 제 속마음을 이해해주지 않았습니다. 이제는 의욕조차 사라졌어요. 무언가를 시작하려고 하면 주변에서 손가락질할 게 먼저 떠오릅니다. 이번에도 또 실패할 거야. 그 조롱이 제 발목을 잡고 저는 결국 아무것도 못합니다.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어요.
오늘 영상이 공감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